테슬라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엑스 전면 유료화 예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엑스 유료화를 예고했다. 십오일 미국 경제지 포브스에 따르면 머스크는 이날 자신의 엑스를 통해 앞으로 엑스 신규 회원들은 기본적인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 소액의 비용을 지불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다. 엑스 공식 계정도 머스크의 글을 공유하며 스팸 관련 규정을 위반하는 계정을 전부 없애겠다고 했다. 머스크는 유료화 이유로 본 문제를 들었다. 현재 엑스는 매크로 프로그램 등을 통해 무분별하게 글을 올리는 행위를 막기 위해 글을 작성할 때 봇이 아니다는 박스에 체크를 하도록 요구하는 등 조치를 취하고 있다. 그러나 나날이 고도화되는 매크로 프로그램이 이를 무력화하자 결국 비용을 청구하겠다고 나선 것이다. 머스크는 이천이십이 년 트위터를 인수해 사명을 엑스로 바꾼 뒤 여러 차례에 걸쳐 유료화를 시도했다. 지난해에는 필리핀과 뉴질랜드에서 로봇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을 연 일 달러에 판매했다. 엑스는 이 프로그램이 스팸성 계정을 막아줄 수 있다고 홍보했다. 엑스는 지난해 두 개의 유료 구독 서비스 판매를 시작하기도 했다. 월 삼 달러의 베이직 구독자는 기작성 글을 수정할 수 있다. 월 십육 달러의 프리미엄 플러스 구독자에게는 광고 제거 기능을 제공했다. 포브스는 엑스가 기존 회원을 포함한 모든 유저를 상대로 유료화를 선언할 것인지는 확실치 않다면서도 머스크가 기작성 글 수정 등 기능을 유료로 판매하며 수익을 올려온 것은 사실이라고 보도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일본 데이터 센터에 삼 점 구조 원 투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년 동안 이십구억 달러를 투자해 일본에서 데이터 센터를 넓힐 예정이다. 십일 니케이에 따르면 인공지능의 개발이나 운용에 적합한 대량의 연산 처리를 할 수 있는 최첨단의 반도체 등이 이에 포함되어 있다. 일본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의 투자로는 자체 최대 규모다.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학습하고 추론하기 위한 연산 능력은 데이터 센터 내 서버가 공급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일본 내 두 개의 데이터 센터에 정밀도 향상을 겨냥해 대량의 연산을 해내는 최첨단 화상 처리 반도체를 만들어 넣을 예정이다. 동시에 삼 년 동안 삼백만 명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관련 재교육과 로봇이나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일본 내 거점을 설립하고 일본 정부와의 사이버 공격 대책 등에도 나설 계획이다. 인터넷을 경유해 소프트웨어나 아이티 인프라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부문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미국 아마존 웹 서비스에 이어 세계 이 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일본 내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정보 처리 기반이 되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와 제휴하고 있다.
지난해 유럽에 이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일본의 챗지피티 기반 기술 제공을 시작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연구 부문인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 아시아가 도쿄에 연구 거점을 설립하는 것도 함께 발표했다. 도쿄 대학과 게이오 대학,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의 공동 연구에 각각 오 년간 십오억 엔을 제공하기로 했다. 독일 조사업체에 따르면 생성형 에이아이의 세계 시장은 연평균 약 이십 퍼센트로 성장해 이천삼십 년에는 총 규모 약 이백육십칠억 원에 이를 전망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향후 삼 년간 비정규직을 포함한 일본에서 삼백만 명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활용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이직과 경력 향상을 도울 방침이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생성 에이아이의 공격 투자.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공격적 투자가 주가를 부양하고 있다는 평가다. 앤디 제시 아마존 최고 경영자는 주주 연례 서한에서 생성 에이아이는 인터넷 이후 가장 큰 기술 혁신이 될 수 있다며 아마존도 에이아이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에이아이 솔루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사회적, 사업적 이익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했다. 이와 함께 에이아이 전문가인 앤드루 응 미국 스탠퍼드대 겸임교수가 이사회 멤버로 합류한다는 사실도 밝혔다. 응 교수는 머신러닝과 딥러닝 알고리즘 분야를 연구해온 에이아이 사 대 천왕으로 꼽히는 전문가다. 아마존은 현재 에이아이 부문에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모델과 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애플리케이션, 이를 구동하는 칩 등 세 가지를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아마존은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의 대표적 경쟁사인 앤스로픽에 사십억 달러를 투자했다. 작년 십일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칩의 상위 버전인 트레이니엄이를 공개했다. 기업에서 직원들의 업무를 도와주는 에이아이 챗봇 큐를 선보인 데 이어 지난 이월 고객들에게 최상의 제품을 추천해주는 에이아이 기반의 쇼핑 챗봇 루퍼스를 출시했다. 제시 씨이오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에이아이의 상당 부분이 자사의 클라우드 부문인 아마존 웹 서비스에 구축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향후 수년간 에이아이가 수백억 달러의 수익을 견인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아마존도 에이아이 개발의 초기 단계라며 실제 큰 수익을 창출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그는 아마존의 스트리밍 서비스인 프라임 비디오와 위성 인터넷 사업 전망도 낙관했다. 프로젝트 카이퍼라는 위성 인터넷 사업을 위해 지난해 시월 진행한 시험 위성 발사에 대해 주요 이정표를 세웠다고 했다. 이는 아마존이 십 년 안에 최대 삼천여 개의 위성을 쏘아 올려 위성 인터넷 사업을 하는 프로젝트로 스페이스엑스의 스타링크와 같은 사업이다. 제시 씨이오는 올해 첫 상업용 위성을 발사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의 진전에 고무됐다고 말했다.
구글 소식입니다.
일. 독점 규제법 추진. 위반 시 매출 이십 퍼센트 벌금. 십사 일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정부가 스마트폰 시장에서 독점을 규제하고 경쟁을 촉진하기 위한 스마트폰 경쟁 촉진 법안을 마련한다고 보도했다. 이 법안은 스마트폰 운영체제에서 과점 상태인 애플과 구글이 다른 기업의 앱스토어 제공을 방해하는 것을 금지하고 사용자가 쉽게 앱의 초기 설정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골자다. 또 검색 결과에서 자사의 앱이나 서비스를 타사보다 우선적으로 표시하는 것도 금지한다. 앱스토어 개방 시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우려에 대해서는 거대 아이티 기업들이 안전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것도 법안에 포함된다. 이를 위반하면 일본 공정거래위원회가 해당 기업의 일본 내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과징금으로 부과할 수 있다. 위반을 반복할 경우 과징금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액된다. 이십 퍼센트나 되는 과징금은 기존 독점 금지법의 기본 수준인 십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는 것이다. 요미우리는 구글과 애플의 전 세계 매출이 수십조 엔에 달하는 만큼 이들이 법을 준수하고 규제를 따르도록 하기 위해 일본 정부가 거액의 과징금을 책정했다고 설명했다. 이러한 모니터링을 위해 애플과 구글 등 거대 아이티 기업들은 공정위에 매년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 또 공정위는 해당 아이티 기업의 위반 행위 발견 시 이를 일시적으로 정지하도록 요구하는 긴급 정지 명령을 법원에 신청할 수 있는 내용도 이번 법안에 포함됐다. 일본 정부는 이달 안에 법안을 각료회의에서 결정하고 의회에서 통과시킬 계획이다.